안녕 여러분. 제가 머리가 빠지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쓱 잡고 빼면
아프다.
이렇게 머리를 잡고 이렇게 빼면 머리가 이렇게 빠져요. 아무래도 조만간 밀어야 되겠어요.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런 시절도 있었죠. 수건을 이렇게 해놨어요. 내일이나 모레쯤 가야 될 것 같네요, 미용실에. 차에서 자려고요. 이걸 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방금 머리를 한번 잡아 뺐을 뿐인데 이만큼이 뚝 빠졌어요.
아, 이렇게 하면 다 치는
오늘도 바닷가에서 휴식을. 왜?
아, 이렇게 하면 트렁크 닫히는 거구나.
지금 잘 안 보이는데 온 집안이 다 머리카락이에요. 이런 작은 머리카락들이 다 떨어져 있어요. 온 사방에. 여기도. 여기도. 아, 미치겠네. 지금 샤워를 하고 났는데 머리가 난리가 났어요. 머리카락 장난 아니게 빠지죠. 머리를 못 말리겠어요. 이렇게 빠져가지고. 지금 머리가 여기가 다 송송 비었어요. 머리가 없어.
머리카락을 모으고 있어요. 아, 언제 다 치워. 눈썹은 안 빠졌으면 좋겠다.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. 그럼 여러분, 저는 머리 자르러 갈게요. 안녕. 이것도 좀 손질하려고요. 무서워. 어머님 댁에서 잠깐 김치를 챙겼어요. 김치.
이거는 고정이 안 돼.
고정이요?
응.
모르겠어요. 이것도 그냥 <laughs> 이거 살 때 왔어요.
음.
아, 그럼 잡고, 아.
그러니까 이렇게 뭐 약간 누가 잡아줘야 얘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?
기분이 어때요?
그냥 그래. 이렇게 하면 내가 볼 수 있는. 봐봐. 누더기 입은 사람 같아. 바보 같아.
봐봐요.
이쪽이 자른 걸.
아저씨.
그러면,
머리가 이렇게 돼서 잘라왔습니다.
이렇게 하면, 이제 걷잡을 수가 없어. 이렇게 빠져.
기장은 어느 정도 잘릴까요? 그냥 끝에.
내 마지막 머리.
안
내 마지막 머리.
제일 짧은 거 아니면은 애기들 진짜 미는 그냥 그거.
뭐가 더 짧은 거예요?
애기들 미는 그거.
네, 그거요.
네. 괜찮을까? 약간 남자들 그냥 면도하는 거 있잖아요. 하얗게 되는 거 그거 그렇게 할 거야?
네, 진짜 완전 하얗게. 네, 어차피 그렇게 돼요. 진짜.
나 모른다 이제.
네.
나 합니다 그러면.
네.
합니다 그러면. 합니다. 어디서부터 할까요? 일단 어디서부터 이거 짧은 걸로 밀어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번에 안 밀어놓고 이거 조금 이거 짧은 걸로 한번 밀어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.
나도 닦아줘. 그럼 빡빡 밀어주세요.
예쁘다 예쁘다 진짜.
예쁘다.
응. 남편 입에서 이쁘다 소리 나오기 쉽지 않은데. 너무 예쁘다.
이 정도만 자라도 다 돌아다닐 수 있겠다.
이제 더 짧은 거. 더 짧은 거. 그냥 할까요?
돈 많이 버는 기네.
동그랗지가 않아. 신기하다, 그지?
진짜 나도 이렇게까지는 안 잘라봐가지고. 예쁘다. 그래도 더 예쁘다. 감기다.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해서 헹궈야겠다, 맞죠?
달걀 같아.
다 들어갔다. 어떡해.
근데 나중에 머리가 자라겠죠?
잘하겠지.
저 흉생인데? 그냥 이렇게.
예쁘다. 훨씬 예쁘다.
그냥 이렇게 쓰고 다녀도 모르겠죠?
티 안 나, 티 안 나.
이렇게 하고 가야겠다.
이렇게.
안녕히 계세요. 살롱도유로 오세요, 여러분. <laughs> 저 머리 좀 기르면 올게요. 파마하러. 안녕히 계세요. 네. 짠! 내 머리 성공.
여기 한번 봐주세요.
어때?
가발 티 하나도 안 나.
진짜?
어. 모자 쓰니까 가발 티가 오히려 더 안 나는데?
됐어, 이제 가자. 끝! 집에서는 이런 모자를 쓰고 있으려고요. 이게 머리카락 짧은 게 조금씩 빠질 테니까 이거를 써줘야 돼요.
이거는 홍합 바지락탕입니다. 수육은 거의 돼가는 것 같은데. 어머님 표 김치예요. 오, 맛있겠다. 김치는 손으로 찢어야 제맛이죠. 하나 먹어봐야겠다. 너무 맛있어. 수육. 맛있겠다. 조개탕. 빨리 먹자. 김치 딱 올려서.
굿이요. 합성인 줄 알았어.
그치?
어.
김치 대박. 이거 국물도 먹어봐.
근데 김치랑 이거랑 같이 싸 먹었어, 자기?
응.
그래도 맛있어?
응.
김치가 너무 커.
와.
수제비 해 먹게?
응.
근데 진짜 수많은 까임을 당하고 아우 정말 프로듀서의 아픔은 좀 다른 거구나.
국물 먹어봐. 진짜 시원해.
슈벌이라고 했네, 슈벌.
시벌도 여기잖아.
아, 뭐, 영어요? 슈벌.
아, 시벌?
어.
힘들다 그러면은 그냥 귀신 들고 와 밥이나 함께 해줄게.
커.